안녕하세요. 시작하는 미술 수업의 최주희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예와 전각에 대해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전각 첫 시간으로 이론적인 부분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서예는 붓으로 쓰는 예술을 말합니다. 과거에는 의사전달 수단으로 정보를 교류하기 위해 사용하였다면 최근에는 조형예술의 한 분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캘리그래피라고도 하는데 최근에 와서 캘리그래피는 과거 서법에 맞는 글씨뿐만이 아니라 손글씨를 모두 가리키는 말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서예는 한글 서체와 한문 서체로 나뉘는데요. 한글 서체는 크게 판본체, 궁서체, 흘림체로 나누어집니다. 판본체는 훈민정음에 사용된 글씨체이고 궁서체는 궁에서 여인들이 즐겨 쓴 서체이고요. 흘림체는 편지 등을 쓸 때 보다 빨리 쓰기 위해 흘려 쓴 서체입니다. 각각의 글씨체를 살펴보면 판본체는 정방형의 글자형에 굵기가 일정하고 글자의 중심이 가운데 있습니다. 궁서체는 세로로 긴 글자형에 굵기의 변화가 있으며 글자의 중심이 오른쪽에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흘림체도 마찬가지로 세로로 긴 글자형에 굵기의 변화가 있으며 글자의 중심이 오른쪽에 있고 자음과 모음의 획이 연결되어 쓰여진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문서체도 한글서체와 비슷하게 변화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서, 예서, 해서, 행서, 초서의 글씨체로 변화하였는데 점점 쓰기 쉽게 변화하다가 나중에는 저형미를 부각시키는 서체까지 나오게 됩니다. 이 중 전서체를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전서체는 초기의 한문서체로 우리나라의 판본체와 비슷하게 굵기가 일정하고 글자의 중심이 가운데 위치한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우리가 오늘 실습하게 될 전각은 이 전서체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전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각은 쉽게 말하면 도장을 새기는 것입니다. 과거에 보통 전서체로 새겼기 때문에 전각이라고 하였고 우리나라에서는 판본체로 새기는 것에 해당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전각은 어떤 글씨체든 도장에 새기는 것을 통칭하는 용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도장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름을 새긴 성명인, 아호를 새긴 아호인, 좋아하는 글귀를 새긴 사구인, 꽃, 동물들의 형상을 새긴 초형인 등이 있습니다. 도장의 원리는 볼록판화의 원리로 요철 중 볼록한 곳에 물감이 묻혀 찍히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장은 좌우가 바뀌어서 찍히게 되고 새길 때 좌우를 바꾸어서 새겨야 합니다. 새기는 방법은 양각과 음각으로 나누어지는데 양각은 글씨를 제외한 바탕을 파는 것으로 붉은 글씨의 도장이 나오게 되고 음각은 글씨를 파는 것으로 하얀 글씨의 도장이 나오게 됩니다. 측과는 도장의 측면에 새긴 문자로 보통 새긴 이의 이름과 날짜를 적거나 그림, 글 등을 새겨 넣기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고를 제작해 볼 건데요. 인고란 도장으로 새길 글자를 종이 위에 미리 작성해 보는 것을 말합니다. 예시 작품을 보면서 자신의 이름을 스케치해 보세요. 굵기가 있는 네임펜이나 컴퓨터 사인펜을 사용해 인고를 작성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서예와 전각 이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인 실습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